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 첫 시간도 주님 앞에 새벽 기도회로 인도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올려드리는 새벽 기도회가 오직 신령과 진정으로 거룩함으로 구별됨으로 하나님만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거룩한 산 제사의 예배와 기도회가 될 수 있도록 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모든 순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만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혼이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허락하심 받았으니 의심 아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아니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렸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렸네. 겟세마네 동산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피땀 흘린 동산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렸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렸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렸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렸네. 주가 크신 은혜 내려 나를 항상 돌보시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나와 함께 함께 가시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렸네. 네, 아멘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이요. 요한복음 6장 38절에서 39절. 오늘 제목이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라는 제목입니다. 예, <clears throat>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것이니라. 아멘. 네, <clears throat> 네, 그렇습니다. 오늘 예수께서는 하나님이셨죠. 그러나 말씀이 육신으로 오셔서 완벽하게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인자, 사람을 통해서 이 땅에 완벽하게 사람으로 오셨는데요. 그래서 오늘 그 예수님께서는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네, 그렇죠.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라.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들도 우리가 이제 이 세상을 사는 것이 그냥 나를 위해 살다가 생을 마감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런 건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음받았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요, 우리 이 피조된 우리 인간들은 언제 완성이냐라고 할 때 조물주를 바로 알 때 완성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요, 이 땅에서 갓난 아이로 태어나서 <clears throat> 이렇게 청소년, 유년기, 청소년기, 청년, 중년, 장년, 노년 이렇게 우리가 이제 나이를 먹어가면서 이렇게 이제 성장을 하는데 나이만 먹었다고 그래서 그 피조물의 지은 목적이 사람에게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나이를 암만 먹어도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 피조물은 무가치한 존재가 돼버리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셨는데요. 지은 사람이 가치가 있으려면 오늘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피조물이 피조자를, 창조자를 알지 못하면 가치가 없는 거죠. 그래 오늘 우리 <clears throat> 하나님의 형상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음받은 우리는 하나님을 알 때 그것이 곧 영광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왜? 하나님을 아는 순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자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이제 예배로 나온 것은 영광이죠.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려고 이렇게 우리가 높은 데서 보면 사람이 마치 비행기 타고 가다가 사람을 쳐다보기는 쉽지 않죠. 비행기가 나는 그 정도에서도 사람이 안 보이는데 뭐 보인다고 하면 이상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잘 안 보인다 이 말이에요. 근데 <clears throat> 하늘이라고 할 때 어떻습니까? 우주벽에서 우주벽까지, 태양계 안에 있는 우주벽에서 우주벽까지 빛의 속도로 100억 광년, 100억 광년, 뭐 옛날에 72억 광년 얘기했는데 요즘 과학이 더 좋아져서 그런가 100억 광년이 걸린답니다. 100억 광년. 빛의 속도로. 그래요. 우리가 먼지와 같은 존재인데 하나님을 아는 순간, 하나님을 아는 순간 이 먼지와 같은 존재가 바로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린다. 빛의 자녀가 된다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님을 아는 자들은 빛이 나게 돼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 하나님을 의식하고 그분 앞에 나올 때 하나님은 그를 빛의 자녀로 쓰시기 때문에 오늘 그런 것이죠. 빛의 자녀가 됐다라고 하는 것은 마치 예수님이 하늘에서 내려온 것처럼 이 땅에 살면서 그저 내 육신을 위해서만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육신의 혈육을 위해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라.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이 나를 지으신 것은 나를 통해서 영광 받기 위함인데, 바로 나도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는 것처럼 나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이제 우리가 얻었기 때문에, 그러므로 이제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귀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만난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그게 만나는 게 그냥 만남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니 하나님의 뜻이 있더라 이 말이에요. 나를 지으신 뜻이 있더라. 바로 영광 돌릴 존재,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더라 이 말이죠. 우리가 이 땅에서 살다 죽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는 자로서, 영원한 생명을 피조받은 자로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그래서 비로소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나를 통해서 죽어가는 생명들을 살리는 그런 빛의 역할이 하나님의 뜻이었더라 이 말이죠. 이것이 참 귀한 거예요. 오늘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이 시간에 깨어서 주님 앞에 나온 이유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렇지만 가장 귀한 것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기 위해서, 내가 이 세상 삶을 살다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세계에 주님과 함께 살려고 하는 그 마음이죠. 그 마음이에요. 영원한 세계에 주님과 함께 살려고 하는 그 마음. 그러니 모든 것은 없어질 것이기 때문에, 물론 없어지는 것도 귀한 것이 있어요. 그렇지만 영원한 것이 더 귀하기 때문에 우선이라고 한다 이 말이에요. 우선한다. 영원한 것이 우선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그래 오늘 예수님도 이 땅에 보내심을 받았는데 그 어떻게 보내셨냐라고 할 때 낮은 자리, 오늘 이 갈릴리라고 하는 곳에 호수가 있어요. 예수님이 이제 갈릴리 지역에 오셨는데, 그러니까 이 갈릴리에는 호수라고도 하고 바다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는 물이 그 지형이 낮기 때문에 물이 글로 다 이렇게 모이는 거죠. 그래서 지형이 가장 낮은 곳이에요. 예수님이 어디에 오셨냐? 높은 곳에 오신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도 낮은 곳, 갈릴리라고 하는 그곳에 오신 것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높임을 받으러 오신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죽으러 오셨다는 거죠. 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많은 영혼의 전부를 위해서 자신을 희생제물로 이 땅에 보내심을 받으신 것이다 이 말이죠. 그래요. 육신으로 생각하면 참 딱하고 안 됐어요. 안 됐죠. 왕으로 오셨지만 요셉의 아들, 마리아의 아들, 목수의 집안, 목수의 집안으로 목수로 30년 살다가 3년 동안 이제 공적 삶, 공생애라고 그래요. 공적인 삶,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진리를 전파하는 삶을 3년 사셨는데, 예. 그런데 그 끝에 3년 끝에 처절한 죽음을 당하셨지 않습니까? 예. 근데 하나님께서 그 자리로 예수님을 보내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마지막 기도 때 어떤 기도였습니까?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길 원합니다. 그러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렇죠. 기도라고 하는 것은 어려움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을 극복해내는 것입니다. 그렇죠. 뭘 못하니까 안 하고, 뭐는 힘드니까 패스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이길 수 있는 강한 자, 담대한 자, 훈련된 자, 훌륭한 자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신다 이 말이죠. 우리가 그렇습니다. 나는 그냥 가만히 있는데 무슨 좋은 일이 자꾸 생기는 건 아니에요. 좋은 일은 내가 좋은 사람이 되었을 때, 능력이 있는 자가 됐을 때, 훌륭한 사람이 됐을 때, 변화받았을 때, 이럴 때 나에게 큰 축복이 찾아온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래요. 오늘 아브라함이 복을 받았을 때도 그런 거죠. 그가 그 자리에 눌러 있었다면, 아비와 고향집에 눌러 있었다면 그가 큰 축복을 받고 그 자손들이 모래와 같이 크게 번성하겠느냐? 그렇지 않죠. 눌러 있지 않았어요.
혹은 100세에 얻은 아들을 바로 번제를 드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 이 말이에요. 번제를 드리라는 게, 제물로 드리라는 게 이게 말이 되느냐 이 말이죠. 그러나 안 드렸다면 아브라함은 큰 영광은 못 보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벌써 말씀을 깨닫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깨달아요? 그에 상응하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믿음이 어떠해야 되느냐? 아브라함 같아야 되고 또 노아와 같아야 된다. 이미 다 이루어진 일인데 성경에 써 있는데 이것이 어때요? 믿는데 이 믿음과 동등한 어떤 활약과 역할이 안 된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 충만, 성령을 받으라는 거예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처럼, 노아처럼, 대표적인 인물 두 분만 우리가 말씀드린다면 그런 것처럼 우리도 희생을 드릴 각오를 하고 주님을 따라 나선다고 한다면 어떻습니까? 네가 나를 위해서, 너를 위해서 살고자 하느냐 죽을 것이요, 나를 위해서 죽고자 하느냐 그러면 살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던 것처럼 우리가 주님 안에서 훌륭한 자는 뭡니까? 주님을 잘 따르는 자예요. 뭐 머리가 좋아서 훌륭한 자가 아니고, 세상에서 공부를 많이 해서 훌륭한 자가 아니고, 아니 머리가 좋고 암만 세상에서 공부를 많이 했다 한다 할지라도 주님을 안 따르면 꽝이죠. 그러나 좀 부족하고 어리숙해도 어떻습니까? 주님을 잘 따르는 자는 강한 자를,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신다고 그랬어요. 오늘 이 새벽을 나온 여러분들은 물론 세상에서도 뛰어난 사람일 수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주님 안에서 뛰어난 자가 되어야 된다. 주님 안에서 뛰어난 자가 돼야 오늘 세상을 감당할 수 있는 자요, 또 세상에서 빛의 자녀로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자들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예수님을 그렇게 사용했던 것처럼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해서 세웠는데 나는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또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쓰실 것인가 라고 할 때 그렇습니다. 어두운 낮은 자리, 예수님이 낮은 곳에 오셨던 것처럼 우리도 낮은 자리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불러 올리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을 깨우러 나오신 분들이 아무도 잘 가지 않고 하지 않는 낮은 자리, 이 새벽 기도의 자리, 누구나 쉽게 할 수 없는 이 새벽 기도의 자리가 낮은 자리 아닌가 싶습니다. 이 자리를 지킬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크게 들어쓰시고 큰 축복을 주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참 잘하셨습니다. 오늘도 낮은 자리에서 빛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선택해 살 때 하나님께서 나를 들어 올려서 쓰실 것이다 라는 것을 확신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멋진 하루 될 수 있도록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